클래식하게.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적 있는 클래식 명곡들, 아는 척하고 싶지만 제목을 모르고 제목은 알지만 작곡가를 알 듯 말 듯 한 순간, 이런 순간을 위해 학우분들을 위한 클래식하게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우리 같이 클래식하게 들어볼까요? 지금 듣고 계신 이 클래식 어디선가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자세한 영화나 드라마가 떠오르진 않지만 많은 학우분 머릿속에 공통적으로 나타날 이미지가 있을 텐데요. 바로 오케스트라죠. 웅장한 홀에서 많은 단원들이 다양한 악기로 연주하고 앞에서 지휘자가 열심히 음악을 이끌고 있진 않나요? 많은 장면에 사용되고 있는 클래식이 지금 듣고 계신 요한 슈트라우스 일 세의 라데츠키 행진곡입니다. 라데츠키 행진곡은 요한 슈트라우스 일 세가 작곡한 곡으로 천팔백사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빈에서 초연됐습니다. 매년 오스트리아 빈에서 열리는 신년음악회 마지막 레퍼토리로 무대에 소개되며 연주되고 있을 만큼 유명한 곡이죠. 곡 제목은 오스트리아의 유명한 장군 요제프 라데츠키 장군의 이름에서 유래되었는데요. 오스트리아 정부군의 사기를 높이고 싶었던 요한은 라데츠키 장군의 이름을 가져와 제목을 짓게 되었죠. 이 곡은 듣는 이로 하여금 흥에 겨워 박자에 맞춰 박수를 치게 만드는 음악입니다.
이런 박수는 실제로 음악으로 활용되기도 하는데요. 지휘 도중 지휘자가 청중을 향해 돌아서서 박수를 유도합니다. 이런 박수 소리는 음악과 어우러져서 더한 박진감과 경쾌함을 느낄 수 있게 하죠. 라데츠키 행진곡은 지휘자의 매력도 느끼실 수 있는 곡이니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클래식하게 네 번째 곡은 요한 슈트라우스 일 세의 라데츠키 행진곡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번에도 클래식하게 만나요. 안녕! 클래식하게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장예린, 기술 김신영, 진행의 이지윤이었습니다.